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ughs> 시원한 오후입니다. 내일은 제주도가 비가 200mm 오고 남부지방에는 20에서 60mm가 온다고 그러네요. 내일 단돌이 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내일은 비가 오기 때문에 저는 내일 처음으로 비 오는 날 일을 받지 않고 그냥 좀 쉬려고 그러거든요. 조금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조금 쉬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내일은 하루 동안 조금 푹 쉬어보려고 그럽니다. <laughs> 저는 비 오는 날을 너무 좋아하는데 비 오는 것을 한번 만끽해 보고 싶네요. <laughs> 뒤에 어머니가 제가 뭐 하는가 싶어가지고 잠시 쉬시고 계시네요. 여러분들한테 공원에 꽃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위험하게 밑에 강이거든요. 떨어지면은 큰일 나는데 제가 <laughs> 강가에 앉아 있습니다. <laughs> 저는 꽃을 사랑하는 여자거든요. 여러분들한테 꽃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제가 오늘 문득 생각나는 것은 일터가 꿈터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네요. 저는 마산여상 야간학교를 3년 다니면서 진해조선소 배 만드는 공장에 급사 일을 했었거든요. 진해시 태백동 10번지에서 걸어서 1시간 동안 걸어서 장천까지 가가지고 8시에 도착, 7시에 진해시 태백동 10번지에서 걸어서 1시간 동안 장천에 도착하면 8시인데 8시에 가서 청소하고 그리고 직원들한테 차 한 잔씩 드리고 그리고 도면 복사도 하고 그리고 장부 정리도 하고 이런 시간을 3년 동안 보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마산여상을 다녔기 때문에 추산부기 타자를 급수를 따야만이 은행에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잠시 일이 잠시 여유가 있을 때 그때 제가 잠시 주산을 놨기도 하고 부기는 왔다 갔다 마산에서 진해까지 왔다 갔다 하는 버스 속에서 제가 부기를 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2급 자격증도 따고 타자는 자기가 이렇게 두드려야만이 급수를 딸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요일 되면 제가 타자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영문하고 국문하고 타자 학원에 다녀가지고 그 서식을 맞춰가지고 타자를 두드려야만이 급수를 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고등학교 타자 선생님께서 제 오빠 친구였기 때문에 제가 또 반장이고 이러니까 오빠가 그 새 타자가 있는 곳에 타자실에 가가지고 연습 좀 하고 온나 이래가지고 새 타자기에 제가 연습을 할 수 있는 3년 동안 시간을 주셨거든요. 우리 오빠 친구인데 정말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면서 제가 앨범 하나 사가지고 드렸거든요. 선생님이 저를 배려하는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스승의 은혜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편지를 적어서 앨범을 사다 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54이니까 오빠는, 우리 친오빠가 64인데 오빠도 64살 되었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제가 학교를 고등학교 야간 다니면서 진해 조선소에서 항상 일하면서 생각했던 건 뭐냐면, 제가 은행을 다니면 내 인생이 바꿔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3년 동안 자속에서 항상 그 왔다 갔다 2시간을 절대 낭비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주산부기 타자 한국직업관리공단에서 주최하는 그 시험에 전부 2급을 딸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것은 핑계에 불과하거든요. 그 짬짬이, 그 조그만 틈을 이용해서 저는 급수를 다 따낼 수 있었고, 고등학교 1, 2, 3, 전교 47등으로 들어가서 나올 때는 전교 7등으로 졸업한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다는 것은 다 핑계에 불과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짬짬이, 그 조금의 그 틈을 이용해서 공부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공부는 시간이 길다고 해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이 아니고 집중도에서 공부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고등학교 3년 야간을 다니면서 진해시 태벽동 10번지에서 1시간 걸려서 진해 장천 조선소에까지 걸을 때까지 1시간 동안 저는 항상 꿈을 먹으면서 출근을 했거든요. 3년만 견디면 은행에 들어가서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했고, 그리고 노연아, 신순정, 지연영, 김영미, 김미영 이렇게 친구 또 인생의 단짝 5명을 만나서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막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서로 그 집에 놀러가가지고 공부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막 감시를 하면서 고등학교를 3년을 보냈었거든요. 그러면서 서로 경쟁 속에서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했기 때문에 더 문수빈 인생이 빛이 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가 경남은행에 합격을 했지 않습니까? <laughs> 정규 회장도 떨어진 경남은행에 제가 당당히 합격을 했습니다. 주산부기 타자 2급 다 따고 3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전부 다 반장으로서 장학금을 받고 공부를 했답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해서 공부를 잘한 게 아니고 중학교 3년 그 1년 열심히 해서 마산여상 그 커트라인 센다는 마산여상을 전교 47등으로 입학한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머리가 튀일 때가 오거든요. 인생에는 자기 머리가 튀일 때가 와요. 저도 중학교 3년 1년 열심히 해서 마산여상을 들어간 여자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 3년 열심히 함으로 해가지고 경남은행에, 대경남은행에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경남은행에 들어가서 15년 동안 일하면서 10억이라는 돈을 손에 거머쥐게 되었고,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도 살 수 있었고, 그리고 고등학교 국어 선생과 결혼해서 8년이라는 결혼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인생의 피크였죠, 피크. 그때가 피크인지 지금이 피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저희 시어머니가 유나가 3살 때까지 시골에, 창녕에 있는 시골에서 키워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경남은행을 15년 동안 결혼했어도 33살이란 나이까지, 26세 결혼했는데 33살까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유나를 키워주셔가지고 경남은행 생활을 할 수 있었네요. 경남은행 비서실 검사부 심사부 요직에 근무할 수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이정기, 아버님 송승만, 우리 엄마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를 갚지 못하고 이렇게 말로만 <laughs> 돌아가시고 두 분 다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고 난 뒤에 이렇게 유튜브에나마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유나가 결혼하는 날 창녕에 있는 오호리에 있는 산소에 꼭 찾아뵙겠습니다. 갱식이랑 유나랑 저랑 찾아갈게요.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3년을 마치고 은행생활 15년을 마치고 그리고 또 제가 은행을 다니면서 또 그만뒀을 때 주식으로 파산해서 단돈 10,000원이 없었을 때 또 꿈을 먹고 상가 분양과 쌍용자동차 영업을 3년, 3년, 6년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직장을 다니면서 그 일터가 꿈터라고 항상 생각하면서 사는 여자거든요. 지금 현실은 너무 어렵지만 뒤에는 틀림없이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어떤 꿈을 가지고 이 일터가 꿈터라고 나는 항상 생각하면서 아침 8시 출근해서 12시 전에는 제가 쌍용자동차 영업할 때도 12시 전에 퇴근한 적이 없고, 상가 분양할 때도 아침 8시에 출근해서 12시 전에는 퇴근하지 않는 여자거든요. <laughs> 항상 저는 일터를 꿈터로 여기면서 살기 때문에 내 인생이 바꿀 수 있는 곳이 이곳이다. 이 일터가 내 인생을 바꾼다. 이렇게 생각하는 주의이기 때문에 항상 쌍용자동차 한 달에 10대씩 팔고 3년 동안 그리고 상가 분양 또 3년 동안 열심히 해서 1억씩 벌고 이렇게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딸을 대학 공부를 시켜야 되고 미국 유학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쌍용자동차 상가 분양 일을 과감하게 접고 컨트리에 이력서를 들고 제가 찾아갔거든요. 컨트리는 40살이 되면 자연스럽게 퇴사를 해야 되는 입장이었는데 저는 딸을 대학 공부시켜야 되고 그리고 미국 유학을 보내야 했기 때문에 제 꿈도 마찬가지고 딸 꿈도 미국 유학을 가는 것이 꿈이었기 때문에 둘 다 마음이 서로 통해서 제가 과감하게 이력서를 들고 컨트리에 찾아갔거든요. 저는 고객 서비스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고 저를 처음으로 20몇 년 만에 처음 써주신다 하더라고요. 43살짜리는 제가 뽑아주시는 만큼 누가 되지 않도록 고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살겠다고 그렇게 면접을 볼 때 말씀드리니까 경기과 과장님께서 나이가 많은데 한 번도 43살을 써보질 않아서 나이가 많은데 이렇게 나이가 많은데만 한 5번 외치시더라고요. 그러셨고 그리고 서영남 마스터님께서 한 번도 어떤 토를 달지 않고 그냥 가만히 면접하실 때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준 사람은 서영남 마스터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항상 제가 마음속에 은인으로 생각하고 있고 언젠가 또 기회가 돼서 마스터님을 만나게 된다면 정말 제가 은혜를 꼭 갚을 겁니다. 그리고 경기과장님도 지금은 퇴사하셨지만 언젠가는 문수빈 강사가 유튜브로서 성공하고 그리고 강사로서 성공한다면 꼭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은혜를 갖겠습니다. 그날까지 열심히 열심히 살아갈게요. 그래서 제가 컨트리에 지금 11년째 근무하면서 근 6억이라는 돈을 벌어서 딸을 미국 유학을 보내고 대학을 졸업시키고 지금은 제가 또 일터가 꿈터지 않습니까? 저는 강사로서 유튜브로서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세계 일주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컨트리에서 돈을 모아서 매년 1월달, 2월달은 세계 일주를 하고 있거든요. 두 달 휴가를 내가지고 내년 1월 10일부터 20일까지는 미국 여행을 갈 것이고 2020년 2월 10일부터는 2월 20일까지는 프랑스 여행을 갈 거거든요. 저는 매년 매년 1월달, 2월달은 계획을 잡고 돈을 모아서 저 혼자 배낭여행을 떠난답니다. <laughs> 일터가 꿈터입니다.
<laughs> 지금은 유튜브로서 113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고 113명의 조회자를 가지고 있고 34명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1000명이 되는 그날까지, 10만 명 구독자가 되는 그날까지 김미경 강사님의 길을 쭉 <laughs> 훌륭한 강사가 돼서 몸으로 살아내는 강사, 살아내고 있는 강사로 80살까지, 90살까지, 100살까지 쭉 유튜브로서 <laughs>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일터가 꿈터라는 것을 아시고 직장을 때려치우고 어떤 꿈을 향해서 달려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일터에서 꿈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일터가 꿈터입니다. <laughs> 문수빈 강사가 실천하고 있고 살아내고 있고 증명하고 있는 것이니까요. 마산여상 야간 3년의 진해조선소 급사로 일터에서 꿈을 이루어서 경남은행 15년을 근무할 수 있었고, 경남은행 15년의 꿈터에서 나의 아파트와 결혼과 딸을 가질 수 있었고, 그리고 쌍용자동차 3년, 그리고 상가분양 3년으로 근 2억을 벌어서 또 일터가 꿈터가 될 수 있었고, 그리고 컨트리 캐디로 11년을 일하면서 딸을 미국 유학을 보내고 대학을 졸업시키고, 그리고 나 자신 역시도 컨트리 캐디로서, 그리고 유튜브로서, 그리고 강사로서 소녀 가장을 돕고 있는 세계 일주를 하는 강사로서 또 열심히 꿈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일터가 꿈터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문수빈 강사였습니다. 안녕.